요즘 이제 선생님들 다 이제 삼재 얘기하잖아요.
네.
삼재 중에도 와 이거 진짜 힘들 것 같은데 있어요?
음. 음.
띠 하나?
있죠.
오.
있어요. 근데 저는 유튜브에서 항상 표준을 두고 얘기를 하잖아요.
그쵸.
전 그거 되게 싫어했던 사람 중에 하나예요. 왜냐하면 만약에 뭐 팔십 년도에 태어난 그 띠에 그 연도에 그날 태어난 사람이 있어.
응.
다 똑같아야 돼.
그죠.
그죠?
그쵸.
그리고 띠 삼재 해서 올해 뭐 예를 들어 뱀띠 삼재야. 뱀띠 다 죽어야 돼. 그거 아니잖아.
음, 음.
근데 자기가 올해 삼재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잘 되는 거 있어요.
네.
어, 나는 삼재 별로 모르겠던데? 오히려 삼재 때도 좋던데?
음.
그래서 저는 쉽게 일반인들이 오면 그 해석 모르잖아요. 삼재 잘 모르고.
그쵸.
쉽게 어떻게 설명을 하냐면 우리 십이간지가 있습니다. 열두 띠가 있죠. 그러면 이 삼재라는 거는 십이지간이 돌아가면서 구 년을 살고 삼 년을 삼재를, 삼재가 돼요. 그럼 구 년 동안 인간이 살면서 알고도 짓고 모르고도 지은 죄, 그거에 대한 심판을 받는 시기라고 저는 그렇게 설명을 해요.
아.
그러면 누구나 구 년을 사는 동안 착한 일 많이 하겠죠.
어.
덕 많이 쌓겠죠.
그쵸. 그쵸.
그럼 삼 년 동안 복을 받을 수도 있어.
아.
좋은 일 많이 하면. 그리고 악삼재라 해도 좀 비켜갈 수 있고. 그리고 이제 그 사람 사주팔자에 따라서 틀리겠지만 그런 게 분명하게 있고요.
예. 네.
그리고 뭐 아홉수? 삼재 같이 겹쳤어. 그럼 야, 너 아홉수에 삼재니까 뭐 해야 돼?
음.
너 사고 날 거야. 잘못될 거야. 너 죽어라 죽어라 할 거야. 보통 그렇게 나와요. 아홉수 삼재.
음.
아홉수 삼재인 사람 다 죽어야 돼. 근데 오히려 우리 신도 중에 하나는 아홉수, 마흔아홉, 아홉수 삼재에 아홉수잖아.
아, 그쵸.
근데 오히려 사업으로 승승장구하고 있어. 그럼 어떻게 설명해야 돼? 뭐 여기 나온 대로 아홉수 삼재 다 죽어야 되면 이 사람 어떻게 설명할 거야?
어, 어, 그러네.
방법 없잖아.
음.
근데 그 사람 사주에 따라 틀리고 그다음에 그 사람이 또 이렇게 공덕을 많이 쌓는 사람이다. 그럼 그것도 비켜가는 거고 오히려 그게 뭐 나쁜 게 더 좋아져서 반대로 가는 경우도 있고.
음. 음.
그래서 이렇게 모든 평균적으로 나온 이런 것도 물론 안 맞는 건 아니지만 왜냐하면 통계적으로 나온 거니까 그렇지만 그 사주에 따라 틀리고 또 덕을 많이 쌓는 분들은 조상이 덕을 많이 쌓거나 조상복이 많다 그러죠.
그쵸. 어. 음. 어.
그런 분들은 덕을 많이 쌓아놨기 때문에 삼재라 해도 더 복을 받아.
어, 그럼 선생님 뒤집어서 여쭤볼게요.
어. 네.
삼재 빼고 나머지 띠 중에 어, 조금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 하는 띠도 있어요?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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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죠.
음.
그 해운년하고 치는 사람도 있고 삼재 아니어도.
아.
예를 들면 소하고 말은 축난다 그러잖아요.
아, 예.
그러면 올해 말띠 삼재 아니잖아.
그죠.
올해 신축년이잖아.
예.
그럼 그게 약간 그게 트러블이 날 수가 있어. 근데 다 똑같은 건 아니고. 그런 경우는 삼재 아닌데 그럼 난 삼재도 아닌데 왜 이렇게 안 좋아요? 그럴 수 있잖아.
음. 아, 그런 경우도 있네요.
해운년하고도 그렇고 그 다음에 그 보통 살아가면서 그 달하고도 걸릴 수도 있고 날짜 일진에도 걸리, 걸릴 수가 있고.
아.
그래서 이런 곳을 믿는 사람들은 초하루라는 걸 세잖아요.
아. 그쵸.
초하루를 하면서 그 달에 처음 시작이잖아.
예.
그때 축원을 드리면서 신도들 축원을 다 드리잖아요. 초하루 때.
예.
그러면 축원을 드리면서 이번 달은 본인하고 별로 안 좋은 달이니까 이렇게 이렇게 좀 조심하세요. 이건 삼재랑 이런 거 사, 전혀 상관없잖아. 그죠?
그쵸. 음.
일진에서도 기도를 이렇게 매일 드리다 보면 어 내일은 우리 이 대주님이 조금 별로 안 좋겠네? 그럼 저는 이제 문자를 해준다는 해줘요.
음. 예.
내일은 어디 가실 때 좀 조심하세요. 이렇게 막아가는 거죠.
아.
안 좋을 것도 어떤 우리 신도님이 그러더라고요.
음.
이게 모든 걸 다 막을 수 있으면 신이지. 그죠?
<laughs> 그죠.
그런데 그거 막는 게 아니라 만약에 오늘 비, 비가 일기예보에 나왔어. 그럼 우산을 들고 난 비를 안 맞잖아.
그쵸.
그런 역할을 해주는 게 우리야.
아.
오늘 비가 올 거니까 우산을 챙기세요.
어.
하늘에서 비를 안 내릴 수는 없어.
그쵸.
그거를 다 천재지변이 있는 거지만 그걸 막아갈 수 있는 방법을 우리가 제시를 해주는 거고, 그럼으로 인해서 비를 피하게 되고, 그다음 비 오는 날 조금 시간을 좀 틈을 두고 나가게 되고, 이런 거를 역할을 해주는 게 우리.
음. 어. 음.
음.
어. 선생님 그러면 삼재가 든 사람은 뭐 삼재 풀이를 한다든가 방법이 있잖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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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
그럼 아홉수도 풀어가는 방법이 있어요?
음. 있죠. 그것도 아홉수 드는 해에 정월달에 홍수매기 할 때 같이 막아가요.
응. 응. 아, 같이 그렇게 막아가는구나.
음, 그래서 정월달에 믿는 분들은 홍수매기를 하잖아요.
응.
일 년 열두 달 홍수를 막는다 그러거든. 그래서 다달이 드는 홍수도 막아주고 그 해운년에 드는 홍수도 막아주고.
아. 음.
그래서 정월달에 우리 같은 사람이 바쁜 이유가 그 신도들마다 다 막아줘야 되고, 그 다음에 또 그 해운년이 좀 안 좋으면 가서 뭐 방생도 해야 되고, 어, 그렇게 막아가는 방법이 있죠.
아. 응. 아. 음. 어. 어, 그런 방법도 있네요.
그래서 우리나라 토속신앙 굉장히 좋아요. 이 불교에서는 물론 불교에도 홍수매기 이런 거 있겠지만 우리, 우리 무속에만 있는 이게 장점이잖아.
응. 아, 그쵸.
그죠?
응.
그러니까 일 년 열두 달 막았어. 그러면 내가 크게 다쳐올 것도 좀 수월하게 갈 수가 있잖아.
응.
그렇게 막아가는 게 우리나라에 정말 좋은 이 무속신앙.
음.
너무 좋아요. 빌어주는 거야. 그리고 그, 그 달에 안 좋았어. 그러면 홍수를 막았더라도 비는 우리 제갓집이니까 그 달에 이만저만에 이렇게 안 좋으니까 좀 막아갈 수 있도록 다 도와주세요.
응. 응. 응.
빌어주잖아.
응.
그러면 비켜가기도 하죠.
아.
그래서 우리나라 토속신앙이라고 하는데 이 무속인들이 너무 이렇게 좀 방대하다 보니까 이게 이런 역할을 조금 못하는 경향이 있는데 옛날에는 어르신들이 다 단골레로 다 가서 무슨 일 있으면 다 막았잖아.
그쵸.
예, 이런 좀 이렇게 좀 자리 잡힌 우리나라 토속신앙이 정말 자리 잡아서 우리나라가 정말 이렇게 지변, 천재지변에도 비켜갈 수 있고 이런 역할을 좀 할 수 있는 무속이 됐으면 좋겠어요.